려나? 옐로우? 뽀로로? 아, 야, 이거 방구 소리야! 와!
아려랑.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래입니다. 여러분, 저 캐피한테 털려서 유령이 됐어요. 어쨌든 키시미시 언니를 만나러 왔는데, 언니!
어이씨, 깜짝이야! 아려야, 너 모습이 왜 그래?
<laughs> 캐피한테 털렸어. 캐피가 애벌레탕에 끓여오면 살려주겠다고 했는데 나 몸이 없어서 뭘 할 수가 없어. 어떡하지?
아, 그럼 내가 몸을 빌려줄게. 우리 시간이 없어. 뽀로로가 언제 올지 모른다고.
응, 알겠어.
몸 줄 테니까 얼른 끝내고 와야 돼. 시간이 없어.
응, 알겠어. 언니 갔다. 그래, 언니가 몸을 준다고 하면 믿을 수 있지. 일단은 이거 들고. 아, 야, 그래도 이렇게 유령이 되니까 벽도 이렇게 막 뚫고 다닐 수도 있고, 나쁘진 않은데 이 상태로는 뭐 털 수가 없잖아. 자, 이거를 자, 좋아요 누르셨나요? 구독도 누르세요. 오, 됐다. 자, 그럼 한번 얻어볼까? 오! 몸이 생겼어! 그리고 이건 키시미시 언니의 손? 근데 나 이거 어떻게 나가지? 잠시만, 유령으로 돌아가기 같은 거 없나? 이게 되네? 세상에나. 좋았어. 이렇게 한번 가보자고. 키시미시 언니 상태로 이렇게 유령이 된 채로 갈 수 있다니 완전 게리전도 아니야? 자. 됐다. 이번에도 레드가 있으려나? 옐로우? 잠깐만. 나 도망치고 싶었어. 아니, 옐로우 방귀 냄새도 완전 완전 심하고 맨날 코딱지 날리고 완전 더럽단 말이야. 아, 그래도 어쩔 수 없겠지. 애벌레탕으로 끓여야겠지. 그래, 한번 해보자. 아니, 근데 얘 눈이 뭔가 뭐지? 뭔가 낀 것 같은데? <laughs> 뭐지? 후추 들어갔나봐. 어쩌면 좋아. 일단은 요거 한번 해보자. 으차. 오! 이런. 열쇠. 아, 얘도 이렇게 공중부양 시켜주네. 자, 요거 들고 뭔가 얘네 콧물 흘리면서 나한테 줄 줄 알고 되게 기대했는데. <laughs> 일단 이렇게 해주고, 오케이, 들어가자. 슉. 어, 뭐야! 아니, 얘 왜 이래? 아니, 무슨 옐로우의 코딱지 공격이라도 받은 거야, 뭐야? 잠시만! 유령기술 좀 쓰자! 어야! 야, 맞다. 아니, 여기 왜 이래 도대체? 아니, 세상에, 여기가 그냥 뻥 뚫려버리네? 이런 대자가지고 자서 일단은 이거 해야 하는데 이 상태로 한번 해보자. 자, 이거 열고.
자, 이거 얻고 이쪽으로 가서 이거 돼, 야야야야, 이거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이거. 야, 왜 이래. 야, 여기 완전 험난한데 왜 이렇게 험난하냐? 자, 여기 슉, 자, 이렇게 돌아서 슉, 오케이. 이야, 오, 살아났다. 자, 한번 가볼까? 뭐야? 뽀로로? 살았다. 뽀로로가 설마 날 감시하고 있는 건가? 그리고 된장하자고 정점정 일단 가자. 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손이 없는데? 뭐지? 일단 들어가자. 이쪽으로 슉슉슉슉 조심해서. 어둡지? 오케이. 뭐야, 되게 수상하고 완전 무섭잖아. 올라가서 이거 한번 해보자고. 이쪽에서 이거 하나 해주고 하나 해주고 하나 해주고. 됐다. 자, 밑으로 내려가 볼까? 뽀로로?
너 지금 무슨 짓을 꾸미는 거지, 키시미시?
뭐? 아, 맞다. 나 지금 키시미시 언니지? 응? 털린 아려 대신 애벌레탕 끓이려고 하는데?
나와 손잡지 않았나? 그쪽으로 넘어간 거냐?
키시미시 언니가 뽀로로와 손을 잡았다고? 아니, 저거 진짜야? 일단, 응, 아니야. 그저 캣비를 구해주라는 것뿐이라고.
<laughs> 너 키시미시가 아니군. 그래, 너 아려구나.
아, 그거 어떻게 알았지? 일단 이거 가지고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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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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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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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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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들어가! 뭐야?
거기 서라!
싫어요! 야, 빨리 도망쳐! 야, 들어가, 들어가! 아! 오케이. 자, 야, 야, 나오고, 나오고. 자, 가자. 여러분, 아려랑 구독, 좋아요를 누르시면 더 많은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아려랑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케이, 도착! 자, 얻어봅시다. 삐롱? 이번엔 라바 옐로우인데, 아, 얘 좀 더러운데 할 수 있을까? 어? <laughs> 아, 이거 딸꾹질이 자꾸 나네. 옐로우 한번 나와봐. 옐로우 안녕. 야, 뭐야? 아니, 잠깐만. 얘 왜 이렇게 나와? 어? 아니, 옐로우 다이어트 했어? 아니, 허리가 되게 잘록하고 되게 섹시하게 나오네. 아니, 그런데 말이야, 아니, 갑자기 왜 이렇게 걷는 거지? 아니, 분명 레드는 정상적이었는데, 아, 걔는 원래 정상적인 애이긴 하지. 일단, 내려가 볼까? 그러면은 이게 이 벤트에서는 어떻게 되는 건데? 원래는 큰데, 아니, 야, 벤트에서 뚫어버리는데, 쇼? 아니, 뚫어버리는데? 야, 나 지금 당황스러워서 딸꾹질 나오는 거 보여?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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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입만 보여줘, 왜 입만 보여줘?
오우, 야, 당황스럽다. 근데 나만 이렇게 당할 수 없지. 자, 나와주세요. 자, 어? 아니, 내가 원했던 거는 이런 게 아닌데 난 박스를 원했는데 갑자기 기차가 나와버리네? 뭐 오비 같고 나쁘진 않아. 그래, 이걸로 한번 가볼까? 야, 근데 이거 좀 많이 위험하다, 야. <laughs> 일단 나와, 나와. 와, 뭐야, 잠깐만. 저 떨어지는데요. 아니, 쟤는 왜 저렇게 잘 가? 뭐야, 살려주세요. 근데, 아니, 나는 박스를 원했는데 왜 갑자기 기차가 나온 거지? 이거 되게 이상하다. 어머! 여기도 기차가, 야, 얘 이런 오비가 가능한 애였어. 대박이다. 예. 근데 갑자기 이게 뭐야? 오늘 무슨 주제가 우리 애기가 이렇게나 변했어요. 막 이런 거냐고. 어머, 야, 뭐야? 아, 진짜 이런 거냐? 어쨌든 말이야. 이번엔 진짜 제대로 한번 해보자. 자, 나와라! 자, 아, 이제 됐네. 자, 한번 가볼까? 야, 나와라! 야, 잠시만, 잠시만, 야, 뭐야! 야, 방금 무슨 소리야! 야, 이거 방구 소리야! 와! 와우, 야, 역대급인데 왜 갑자기 커진 거야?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야, 진격의 거인이야! 진격의 애벌레야! 살려주세요. 야, 갈 곳이 없어, 살려주세요! 어머야, 어머야, 어머야. 뭐야, 연기, 방구였냐, 방금? 와, 개미쳤다, 와. 와, 와, 뭐야. 아니야, 거기서 더 커지는 게 어디 있어. 아, 그래도 애벌레탕 만들어야 하니까 나와봐. 아니, 그런데 이렇게 크고 더러운 애를 애벌레탕으로 만들어서 주면은 오히려 욕먹을 것 같은데? 야, 그래도 너 다이어트 한 거는 참 잘 됐다. 그래. 허리 S라인 참 멋지네. 응, 좋아. 일단은 가자. 오자, 오자, 오자! 자, 가보자구! 이쪽으로. 아니, 근데 말이지, 옐로우. 얘는 조금 멍청하니까 내가 조금 이렇게, 설득시키면은, 좀 도와주지 않을까? 옐로우, 그 캐피라는 애가 있는데 걔가 털려가지고 애벌레탕을 먹어야 하거든. 혹시 도와줄 수 있을까?
뭐 싫거든 내 방구나 먹어라.
뭐? 와, 더러워! 나 기절했어. 야, 양심적으로 방구는 너무한 거 아니냐? 야, 지금 얘 방구 싸놓고서 웃고 있는 거 봐. 그것보다 방구 냄새가 조금 너무 센데? 아니, 이거 아빠 방구 냄새보다 더 센 것 같은데. 일단, 야, 나와! 야. 나오셨구만, 나오셨구만. 이번에야말로 너 털어주도록 하지. 자, 이쪽으로, 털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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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어봐. 야, 그래, 양심적으로 너 벤트에서는 크기 좀 줄여라.
오케이, 가자! 이쪽으로. 야, 역시 양심적으로 크기 줄여줬네. 그래, 이래야 라바 친구들이지. 근데 너 좀 귀여우면 안 될까? 도대체 왜 그렇게 걸어서 오는 거야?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제 광기에 차있는 얼굴이야. 야, 그래도 너같이 더러운 애를 애벌레탕으로 끓여서 주면은 뭐 막 방귀 냄새 막 이렇게 둥둥 떠다닐 것 같아가지고 조금 하고 싶지 않긴 한데, 그래도 어쩔 수 없어. 나 돌아가야 하거든. 그것보다 왜 갑자기 다시 커진 것 같은 느낌? 아니구나. 기분 탓이었구나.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잘못했어, 잘못했어. 야, 잠시만, 잠시만. 더 뒤로, 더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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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제 스피드 늘었다. 어디지? 여기다. 오케이. 내려가. 와, 야, 레드랑 다르게 무서운 맛이 있네. 야, 이쪽으로. 야, 와봐, 와봐. 응, 메롱메롱. 너 완전 더럽거든?
너 지금 나보고 더럽다고 했냐?
맞아. 너 더러운 거 맞잖아. 맨날 레드한테 갈굼당하고.
뭐? 너 용서할 수 없어. 코딱지 발사!
아, 더러워. 잠시만, 내 스피드 느려진다. 야. 야, 내려왔어. 내려왔어, 내려왔다고! 졌어. 얘야말로 이 옐로우를 애벌레탕으로 만들 수 있는 것인가? 나 돌아갈 수 있는 거야? 자, 가보자고! 와, 뭐야, 왜 허기워기가 나와? 아니, 허기워기? 저기요, 잠시만요. 잠시만, 그럼 나 키시미시 언니의 몸으로 키시미시 언니의 남친이 허기워기를 털은 건데, 아니, 하지만 허기워기는 납치되어 있잖아. 그럼 쟤는 누구지? 설마 뽀로로? 설마 뽀로로가 허기워기를 털고 허기워기 인형탈을 쓰고서 나한테 접근한 건가? 키시미시 언니를 조종하려고. <gasps> 그렇다면 이거 원래 가서 말해줘야 돼! 저기 키시미시 언니 그 안에 있지? 와! 아니, 너 옐로우?
아니요, 넌 너의 이득만을 위해서 많은 친구들을 털었지.
뭐? 아니야! 난 그런 적 없어! 그저 그 애들이 먼저 덤비길래.
뭐가 아니긴 아니야. 그래서 허기워기까지 털어버린 거잖아?
뭐? 아니거든! 그 분명 널 털어야 했는데 허기워기가 나와서.
어쨌든 내가 이렇게 아주 바보 똥멍청이 같아도 나는 친구를 사랑하는 애벌레! 널 가만히 냅둘 수 없다! 그리고 레드를 털어?
저 잘못했어! 그러니까 제발 털지 말아줘! 나 이번이 두 번째라고!
그럴 수 없다! 털어지! 방귀 연마탄!
아!
아라랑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장이 나오면은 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